안녕하십니까. 저는 인천고 졸업한 하성진입니다.
어, 아마추어 때랑 또 프로 때랑 비교해서 훈련하는 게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?
좀 뭔가 아마추어는 강압적으로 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좀 강압적이 아니고 그냥 좀 자유로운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런 느낌?
강화도 숙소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렇죠? 숙소인데 좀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아요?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?
네.
강화도 숙소 퓨처스파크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공기가 좋으니까 뭐 감기 같은 거 잘 안 나는 것 같고 또 시설이 또 좋다 보니까 운동하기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.
가장 존경하는 선수가 있다면, 선배가 있다면?
저는 이재원 선배님 존경합니다.
이재원 선배, 어, 어떤 이유에서 이재원 선배 존경해, 존경해요?
네. 어, 야구 외적으로도 하는 그런 봉사활동 같은 거나 또 야구에서도 좋은 타격이 그 좋은 타격으로 하기 좋은 타격이 타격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존경하는 것 같습니다.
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한마디 해보시겠어요?
빠른 시일 내에 <clears throat> 일 구 올라가서 좋은 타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화이팅!